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달서강창마을방송국 채널 그림책 읽어주는 선생님 정금희입니다. 7월입니다. 이육사 시인은 7월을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로 노래했습니다. 7월의 오늘 포도밭 어느 곳에서는 뜨거운 햇살 받으며 청포도가 알알이 영글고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흰 돛단배에 귀한 손님이 타고 오시기도 하겠죠. 언쟁반에 하얀 모시수건을 마련해 두고 귀한 손님을 정성스럽게 맞이해 보시면 어떨까요? 가족, 친구, 이름 모르는 그 누구에게도 먼저 살며시 마음 여는 7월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가수 임영웅님이 노래하는 청포도 사랑 듣고 가겠습니다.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어여쁜 아가씨여 손잡고 가자 한다. 극히 풍겨주는 포도향기, 달콤한 첫사랑의 향기, 그대와 단둘이서 속삭이면 바람은 산들바람 불어준다네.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그대와 단둘이서 오늘도 맺어보는 청포도 사랑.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어여쁜 아가씨여 손잡고 가자 한다. 파랗게 익어가는 포도 열매, 청춘이 무르익은 열매, 희망은 하늘 높이 핀 무지개, 구름은 꿈을 싣고 두둥실 떴네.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그대와 단둘이서 오늘도 맺어보는 청포도 사랑.
그미의 서재 11번째 마음챙김 이야기. 오늘은 김장성 선생님의 글에 유리 작가님이 그림을 그린 수박이 먹고 싶으면 그림책과 함께 하겠습니다. 동네 마트에 들렀습니다. 개업 14주년 기념. 오늘 하루만 반값 할인 행사. 산처럼 수박을 쌓아두었습니다. 수박 하나 9,900원. 눈길 가는 수박 한 덩이, 초록 줄무늬 빛깔도 살펴보고 통통통 두드려 소리도 들어봅니다. 마치 전문가인 양 살펴보고 두드려봤지만 처음 눈길 간 그 수박을 카트에 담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수박이 먹고 싶으면 그림책을 펼쳤습니다. 펼친 면의 표지, 흰 구름 동동 떠있는 하늘 아래 노란 수박꽃 가득한 수박밭이 펼쳐집니다. 나비도 벌도 바쁜 시절입니다. 하얀 복슬강아지 한 마리 조막만한 아기 수박 앞에 혀 반쯤 내밀곤 앞다리 포개고 앉아 가만히 바라보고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 포시시 웃음이 납니다. 앞뒤 면지, 씨앗, 새싹, 꽃, 여린 열매, 커다란 수박 그림이 담겨 있습니다. 김장성 선생님의 글도 유리 작가님의 그림도 익어가는 수박처럼 익어가는 우리네 삶이 담겨 있습니다. 그 소중함과 매력에 푹 빠지게 됩니다.
작가는 말합니다. 수박이 먹고 싶으면 수박만한 구덩이 파고 삭은 퇴비와 참한 흙 켜켜이 채워 넣어야 한다. 거기 까만 수박씨 서너 개 고이 누이고 흙이불 살살 덮어 주어야 한다. 그러면서 잘 자라라, 잘 자라라 조용조용 말해주면 더욱더 좋다. 수박이 먹고 싶으면 옴질대는 싹눈이 마르지 않게 날마다 촉촉이 물 뿌려주되 수박싹 제가 절로 난 줄 알도록 무심한 듯 모른 척 해 주어야 한다. 그러다가 슬며시 둘러볼 적에 떡잎이 온 힘 다해 솟아나 있거든 대견해라, 기특해라 활짝 웃으며 아이처럼 기뻐할 줄도 알아야 한다. 수박이 먹고 싶으면 대견한 수박싹 서너 개 중에 아깝더라도 아무리 아깝더라도 두세 개는 솎아내어야 한다. 그리고 솎아낸 수박싹이 슬프지 않게 남은 싹이 그 몫까지 자랄 수 있도록 북 돋워주고 물 뿌려주고 줄기를 쭉쭉 뻗을 수 있게 묵은 볏짚 고루 깔아주어야 한다. 수박이 먹고 싶으면 줄기가 힘을 모을 수 있게 마디마다 돋는 곁순 똑똑 따주고 벌, 나비, 수박꽃에 날아들도록 해야 한다. 뽑아내고 돌아보면 또 돋는 잡풀 훑어내고 돌아보면 또 생겨난 진딧물 일일이 손으로 뽑고 훑으며 짠 땀이 뚝뚝 떨어지는 고단한 노동을 마다지 않아야 한다. 수박이 먹고 싶으면 수박이 익기를 기다려야 한다. 수박이 먹고 싶으면 수박이 익기를 기다리는 동안 고라니며 멧돼지며 고라니 같고 멧돼지 같은 꼬맹이들이 설익은 수박 몇 덩이 축내더라도 서운해하거나 골내지 아니하면서 줄무늬 또렷해질까지는 기다려야 하며 덩굴손 마를 때까지는 기다려야 하고 꽃자리 우묵해질 때까지는 기다려야 하고 중지마디로 통통 두드려 맑은 소리 날 때까지는 기다려야 한다.
수박이 먹고 싶으면, 정말 수박이 먹고 싶으면 그렇게 심고 가꾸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영글대로 영근 수박이 이윽고 날 잡아 잡수 하고 푸른 몸뚱이 반짝거릴 때 성큼성큼 밭에 들어가 그놈을 똑 따서는 어이 이리들 오소. 수박 먹고 싶은 사람이면 그 누구든 커다란 손짓으로 불러야 한다. 엊그제 다툰 사이도 지나가는 길손도 이리 와요 반가이 불러 정답게 정답게 둘러앉아야 한다. 그래야 수박은, 잘 익은 수박은 칼도 닿기 전에 쩍 제 몸을 열어 아낌없이 나누어 주는 것이다. 한 시절을 고스란히 돌려주는 것이다. 밭 가는 농부의 힘찬 발, 수박 씨앗 고이 뉘는 투박한 손, 가꾸고 영그는 과정을 말없이 지켜보는 맑은 눈빛, 주름진 얼굴에 담긴 지혜로움이 한 장 한 장 책을 넘길 때마다 아름답게 펼쳐집니다. 기다림조차 숨죽이게 하는 여정이 수박밭 가득, 그림책 가득 편안하게 펼쳐집니다. 우리네 삶 또한 심고 가꾸면서 영글어가는 인내의 과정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함께 나누기에 아름답게 피어나는 것이겠죠. 7월의 하루, 수박이 익기를 기다리듯 바쁜 일정 잠시 멈추고 나를 돌아보는 여유를 갖기 바랍니다. 국악 동요, 수박장수 노래 들으며 시원한 7월 되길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수박장수
이시오.
그제 왔던 그 사람이요.
무엇하러 왔나?
수박 사러 왔지.
수박 바깔로 이제야 갔소.
수박장수
아주 이시오.
그제 왔던 그 사람이요.
무엇하러 왔나?
수박 사러 왔지.
수박 심으러 이제야 갔소.
수박장수
또 이시오.
그제 왔던 그 사람이요.
무엇하러 왔나?
수박 사러 왔지.
수박나무 이제야 났소.
수박장수
또 이시오.
그제 왔던 그 사람이요.
무엇하러 왔나?
수박 사러 왔지.
수박꽃 하나 이제야 폈소. 수박장수 이시오. 그제 왔던 그 사람이요. 무엇하러 왔나? 수박 사러 왔지. 수박 한 개 이제야 열렸소. 수박장수 아주이시오. 그제 왔던 그 사람이요. 무엇하러 왔나? 수박 사러 왔지. 수박 이제야 주먹만 해졌소. 수박 장수 또 이시오. 그제 왔던 그 사람이요. 무엇하러 왔나? 수박 사러 왔지. 수박 이제야 머리통만 해졌소. 수박 장수 또 이시오. 그제 왔던 그 사람이요. 무엇하러 왔나? 수박 사러 왔지. 수박 이제야 달덩이만 해졌소. 그러면 되겠네 또.